예, 건강반자바람일, 예, 반갑습니다. 음. <laughs> 저희들은 어, 무비스님 금강경 강의 있잖아요. 요거 지금 공부하고 있습니다. 와, 우리 좀 진도가 좀 나갔습니다. 오늘은 제이십삼 분 어, 정심행선분입니다. 정심, 맑을 정자, 마음심자, 행할 행자, 착할 선자, 예, 나눌 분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심. 깨끗한 마음으로 선을 행한다. 이렇게 그런 말입니다. 그죠? 야, 이게 저 제가 정심행선분 이거 보면서 옛날에 이천이 년도 그때 있잖아요. 저희들 입학을 해, 해, 그때 월드컵 할 때 그때 입학을 했는데 한 이맘때 정도 됐어요. 됐는데 그때 아는 우리 도반이 <laughs> 자기 아는 그 분이 돌아가셨다 하면서 그 상문 가자 하는 거예요. 지금 보니까 저저 반야월 쪽이라 그게 그 동네 안에 그 저 조그만 절이 있더라고. 그 막 그때 날씨도 더워서 오늘처럼 이런 미키하니 막 비도 오고 뭐 이래가지고 비 오고 난 그 이튿날이 막 더운데 그래 이제 갔어요. 그것도 모르고 우리 도반 며칠 하고 갔는데 그것도 이제 보통 보면 우리가 사십구 제 이렇게 지내고 하면 보통 보면 뭐 경전 읽잖아요. 그래서 금강경을 뭐 전체적으로 읽, 읽, 읽고 뭐 이렇게 하는데 딱 요거 이제 정심행선분 요거만 딱 읽더라고. 아, 그 내 지금도 기억이 나. 그, 내 그, 그래서 그, 오늘 이걸 또 공부하고 하니까 더 기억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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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던데. 어쨌든 간에 이거만 딱 읽고, 뭐, 그 스님 이제 뭐, 이 내용 자체가 있잖아요. 뭐, 그 또 진행하는데 시간 때문에 그러는가. 요것만 딱 읽고 마, 말, 마시더라고.
어, 영가, 영가가 마음 깨끗하게 가라 이야기가.
이에 대한 설명도 없고. 예. 예, 뭐, 그 어쨌든 간에 있잖아요. 요 보면 그런 내용들이 나오잖아요. 뭐, <laughs> 무아, 무인, 무중생, 무수자 있잖아. 수일체 선법 적덕 아뇩다라 삼맥삼보리 됐잖아요. 아상, 이상, 중생상, 수자상이 없는 상태에서 있잖아. 우리가 일체 선법을 닦으면 곧바로 그냥 아뇩다라 삼맥삼보리를 얻는다 했는데, 그것도 또, 또, 그것도 그 집착학과에서 선법은 선법이 아니다. 또 뭐 부정해버리고 하는데. 자, 오늘 여기서 <laughs> 시작하기 전에 사설이 길다 그러면 원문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구차수불이 십업평등 무유과 시명 아뇩다라 삼맥삼보리 이 무아 무인 무중생 무수자 수일체선법 적덕 아뇩다라 삼맥삼보리 수월이 수보리 소원선법자 여래설적비 선법 시명선법 요래 돼 있잖아요. 그죠? 여기 원문인데 참 짧, 짧다. 그죠? 자, 그러면 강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청정한 마음은 바로 깨끗한 마음이고 훌륭하고 수승한 마음입니다. 청정한 마음, 아, 정심 이거 참 어렵습니다. <laughs> 따라서 매우 존귀한 마음입니다. 무엇이 가장 청정한 마음이겠습니까? 그것은 상을 떠나보내고, 아, 사상을 떠나보내고 머무르지 않는 무주 있잖아요. 무상과 무주다. 그제?
무상과 무주의 마음, 무상무주의 마음입니다. 이렇게 청정해진, 청정해진 나 마음으로 선을 행해야 합니다. 참 청정한 마음으로 우리가 행한다 해도 항상 우리는, 우리 중생들은 끄트머리가 있습니다.
이게 직심, 직심.
<laughs> 직심이 있잖아요.
음.
아, 이 고도 마음 그게 참 뭐 말은 그런데 우리는 항상 좀 그렇습니다. 에, 하고도 있잖아. 항상 뭐 <laughs> 우리가 또 욕을 얻어먹습니다. 그죠? 있는 그대로 없고 없는 그 적시로 있는 텅 빈 마음으로 나 선법을 닦습니다. 있는 그대로 안나 없고 없는 그 적시로 있는 텅 빈 마음으로 선법을 닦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이게 인지,
예, 예. 이제 할 때 <clears throat> 물에 비친 나 달과 같은 마음으로 모든 성을 심습니다. 또한 아상, 이상, 중생상, 수자상을 드러내어 모든 법이 평등해진 그 자리는 높으면 높은 대로, 낮으면 낮은 대로, 긴 것은 긴 것이 아니라 짧은 것은 짧은 것에 맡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는 항상 있잖아. 어떤 뭐 차별을 갖다 가지고 우리는 마음을 낸다, 그제?
분별심.
있는 그대로가 나 바로 나 보리심인 것입니다. 있는 그대로. 하, 참 내가 있는 그대로 마음이 안 나요. 우리가 참 진짜 참 그게 참 어렵다, 그죠?
목무소견 무분별이요 이청승 저리심이라.
예, 예. 육도 만행을 갖다 했으되, 육도 만행, 우리 육바라밀을 했으되 했잖아. 텅 빈 마음으로 행하여야 했음에도, 했음도 하지 아니하였음도 다 떠나보내면 안나. 그는 반드시 깨달음을 얻을 것입니다. 참, 나 없이 있잖아요. 그래, 상 없이, 어디 집착 없이 한다는 게 참 어렵습니다. 자, 자, 부차수보리 십오평등 무유가 시명 안욕따라 삼에서 또다시, 다, 또다시 수보리야. 이 법은 안나 평등하여 높고 낮음이 안나 없음으로 시명 아뇩다라 삼, 이런 거로 이름을 갖다가 아뇩다라 삼약삼보리라 한다. 이 법이잖아. 이 금강경, 이 금강경 법뿐만 아니라 깨달음의 법은 안나 평등해. 높고 낮음이 없어. 그, 예.
이 법이 반야법, 반야바라밀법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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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반야바람이 보이고, 이제 시법이었나. 자, 시법이 평등하여 무유고하라. 그냥 안 우리 마음이 하나 편안해집니다. 그렇지요. 평, 평등하면 뭐, 무유고 고하도 없고 평등하고 하면 그렇지. 하나도 힘줄 게 없습니다. 그냥 문제가 다 해결되는 것 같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이 아니고서는 어찌 이런 말이 나오겠습니까? 맞습니다. 사실 우리들이 <clears throat> 인식하는 세계는 대개가 다 상대, 상대적이 없어. 우리 중생들이 하나 세상은 그렇잖아요. <laughs> 우리는 뭐 사령분별 아침부터 있잖아요. 뭐 죽을 때까지 하나 우리는 그렇습니다. 나와 너, 남녀노소, 장단고저, 동서남북, 부처와 중생으로 모든 것을 양분하여 생각합니다. 그렇잖아요. 우리는 뭐 분별, <laughs> 사령 분별하는 것이 우리 중생들이 안 있잖아. 뭐 살림살이인데 뭐 어떻게 방법이 없어요. 그러나 이렇게 차별되는 저 너머의 세계에는 이러한 상태가 끊어진 않나 절대의 세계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안나 하나로 통일된 진실 생명 자체입니다.
통일되어 있으니 차별이 생길 리 없고 오직 하나 평등할 뿐입니다. 그리하여 취사 선택할 것이 없습니다. 평등하면 뭐 좋다고 하여 안나 그것에만 애착을 갖다 가질 것이 없고 싫은 것이라 해서 배척할 것도 없습니다. 육진 경계에 끄달려 편견을 갖다 가질 것이 없는 것입니다. 편견이 없으면 편백이 사라져 문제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그렇잖아요, 그지? 문제가 없으면 고통이 사라지고 행복한 나날을 보낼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음. 바다에서 일어나는 파도가 나 크든 작든 그 파도가 치든 나 고요하든 물이라는 관점에서 보면은 아무런 차이가 없고 나 평등한 것과 같은 거죠. 그 바다 자체는 있잖아요. <laughs> 그 파도, 파도가 바, 파도가 바다고 바다가 물이, 물이 바다고 나 파도가 뭐 어, 바다라고 그렇게 알면 되는데 우리는 나 그렇습니다. 이 파도 때문에 이 분별 망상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을 마음의 원리에서 생각해 보면 더욱더 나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들이 나 아침에 눈을 떠서 하루의 생활을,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수없이 많은 의식작용을 갖다 버립니다. 사람 분별하지. 막 좋다. 저 사람은 좋은 사람, 나쁜 사람 막 분별합니다. 마음의 작용이라는 것은 일 차에 구백 생, 구백 생멸한다 해요. 구백 생, 생명이 왔다 갔다 한다고 하여 나 구백 생멸한다 하잖아요. 온갖 차별 생각을 갖다 버립니다. 그렇잖아요. 온갖. 한순간도 가만히 못 있습니다. <laughs> 뿐만 아니라 우리들은 온갖 차별된 생각을 하나도 하나 놓치지 아니하고 다 알고 있을 뿐만 아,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하루 가운데서도 이렇게나 온갖 차별된 마음도 알, 알고 보면은 정밀한 일심진여의 본체에서 나온 것입니다. 일심진여에서 이 모든 차별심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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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심 이게 예, 이 견성 무슨 성이다.
본체 본마음에서 직심에서 나왔지, 그지? 야. 하나의 마음이니 통일되어 있고 그것뿐이니 평등한 것입니다. 그 자리에는 남녀가 없고 성속이 없는 것입니다. 음, 그렇지. 정멸한 자리에서 정멸한 자리이므로 평등할 뿐입니다. 그리하여 나 애착할 것이 없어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 바람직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래 돼야 되는데 우리는 뭐 <laughs> 종일이잖아. 우리가 망상을 끓입니다. 그지? 음. 자, 그러면 그 이무 이무와 무인 무중생 무수자 수 일체 선법 적득 안욕따라 삼매삼보리. 음. 나도 없고 저는 아도 없고 나도 없고 남도 없고 중생도 없고 수자도 없, 없, 없음으로써 일체의 선법을 갖다가 아상이상 중생 사상을 갖다가 없는 상태에서 일체의 모든 선법을 닦으면 곧바로 한 아뇩다라 삼매 최상의 깨달음을 얻는다. 이래 해놨다. 그제? 우리들의 진실 생명 자리는 한 생각이 일어나기 이전의 자리이므로 적멸한 자리이고 평등한 자리입니다. <laughs> 그렇지. 우리 진실은 생명 자리가 있잖아요. 우리 본마음은 그렇다 이 말입니다. 바로 그 자리가 또 하나 나 보리의 자리입니다. 깨달음의 자리겠지, 그죠?
거기에는 높고 낮음이 없는데 아상 이상 중생상 수장도 있을 까닭이 없습니다. 맞잖아요. 아상 이상 <laughs> 거기는 뭐 높고 낮음도 없고 뭐 어, 보리의 자리는 그렇습니다. 원래는 그렇습니다. 칭찬에 크게 기뻐할 것도 없고 비난에 심하게 굴욕감을 느낄 필요도 없습니다. <clears throat> 이런 마음이야말로 나 진실로 좋은 마음, 바로 청정한 마음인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 <clears throat> 현실에서 말하는 겸손하고 진실한 마음과는 구별이 되는 마음입니다. 아무리 진실하고 올곧은, 올곧은 행동을 하였다 하더라도 뭔가의 선법을 닦고 난 뒤 스스로 흐뭇해하는 흔적이 남아있으면 청정한 마음이 못 되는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그제? 물에 비친 달과 같은 마음, 텅 빈 마음으로 일체 경계에 매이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선법을 닦으면 곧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정득하는 것입니다. 참 세상에 깨달으면 정득하게 되겠지, 그제? 야, 그럴 때 참 어렵다. <laughs> 무심으로 선법을 닦고, 무심, 무분, 어, 무심이 무분별심이라 하대.
음.
예, 분별하지 않는 마음으로 선법을 닦고 착한 법을 닦고 있잖아요, 그제? 열심히 선법을 닦으면서 닦음이 없는 무심의 도리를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닦음이 없는 무심의 도리. 야, 참 이거 참 말, 말이라도 참 어렵다, 그지?
<laughs> 기름소리가 그냥 닦아도 따오는 거 없고, 회도 한, 한 적이 없어.
예. 예. 무수지수 안 갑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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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닦아도 닦음이 없는 거지. 예. 나도 없고 너도 없지만은 나 자신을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고 또 나 너를 위해서도 나 살뜰하게 보살펴, 보살펴 볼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야, 이게 참 어려워요. <laughs> 그래도 또 뭐 열심히 살아야 되는데 그런, 그런 말씀인데, 마찬가지로 부처도 없고 중생도 없지만은 또 중생을 제도하기 위하여 온갖 노력을 다하기도 해야 합니다. 중생은 뭐 <laughs> 참. 부처의 세계에는 온전히 부처밖에 없고 꿈을 깬 사람에게는 전부 하나 사실밖에 없지만은 그러면서도 제도할 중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자, 이게 하나 요 삼관 나옵니다. 이러한 시각을 불교에서는 가관, 공관, 중도관의 하나 삼관이라 합니다. 이 삼관은 나 자신과 사물을 이해하는 데 아주 중요한 하나 관점입니다. 팔만 사천 법문이라는 불교의 입장도 이 삼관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나 가관은 하나 세속적인 관점으로 제도할 중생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뭐 제도할 중생이 있다고 우리가 <laughs> 가관 있잖아요. 가짜로 있잖아요. 보고 있다 이 말이지. 사홍서원을 할 때 중생무변서원도 했습니다. 끝없는 중생을 다 하나 건지, 건지겠다는 그런 말이다. 그죠? 이것은 미혹한 중생들이 많으므로 한없이 많아서 <clears throat> 한없이 많아서 제도해야겠다는 원을 세우는 것입니다. 사실은 잘못 본 것이지만 현실적으로는 어리석은 생각과 행동을 하는 중생들이 많으므로 이 모습에서 바라보고 나 주-, 제도할 중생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가, 가관이잖아요. <laughs> 그런데 우리 중생들은 이 가, 이 가, 가관이 아니고 실관이라 생각합니다. 진짜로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가상으로 이제 생각하고 있는데, 뭐 실제 뭐 우리가 또 그렇게 그런 또 뭐 이 그런 어, 이런 미혹한 중생들이 많지야.
자, 그 다음은 공간은 중생도 공하고 나 부처도 공하여 성인도 없고 부모도 없다는 시각입니다. 설사 열반보다도 나 더 수승한 법이 있다 하더라도 텅 비어 공한 줄로 공한 것으로 볼 줄 아는 시각입니다. 참 이것도 어려운 말입니다. 자, 사실 모든 것이 공합니다. 공입니다. 뭐 그렇잖아요. 우리가 뭐 <laughs> 우리 반야심경에 조견 온 개공도 일체고해. 세상의 모든 그, 어, 온이 저 공하다는 거는 뭐 우리 몸과 마음뿐만 아니라 세상의 모든 존재가 공하다는 거 있잖아요. 시시각각 변하고 음, 무상이고 있잖아. 무아라는 거. 그걸 딱 깨닫고 나니까 있잖아. 일체의 모든 고통에서 건너느니라. 모든 고통에서 있잖아. 건넜다는 얘기는 부처가 됐다는 소리인데 우리가 있잖아. 그게 참 어렵습니다. 공하다는 거는 우리가 뭐 알긴 아는데 실제 내용은 아는데 우리가 그걸 갖다가 <laughs> 뭐랄까 체득이라 하나 우리가 몸으로 있잖아요. 받아들이기 힘듭니다. 자, 사실 모든 것이 공입니다. 물질은 말할 것도 없고 마음, 우리 마음도 있잖아요. 시시각각 변하잖아요. 나는 실체가 없어. 감정의 세계 모든 것이 나 실체가 없고 나 비어있다는, 텅 비어있다는 시각입니다. 여기 공간이다. 그지? 자, 중도관은 공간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본래 부처인 중생을 제도한다는 시각입니다. 본래 부처인 중생, 야, 이것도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가 제대로 된 사홍서원을 하려면 본래 부처인 중생을 맹세코 건지리라 라고 해야 합니다. <laughs> 이 말 속에는 굉장히 심한 불교 경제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에 나 무아, 무인, 무중생, 무수자로서 선법을 닦는다는 것은 바로 중도관을 말합니다. 그 무아, 무아라든가 무인, 무중생, 무수자, 여기에 나 중도적인 입장에서 있잖아, 선법 닦는다는 그런 말입니다. 자, 음. 원래 저 내가 없어요. 원래 <laughs> 무아가 무상입니다. 그지? 자, 무, 물론 나 무상을 말하니까 공간이기도 하지만 선법을 닦는 입장이 중도관이라 하겠습니다. 짧은 구절이지만 심한 뜻이 담겨 있습니다. 자, 마지막 구절입니다. 자, 수, 수보리, 손선법자, 여래설적비 선법 시명선법. 수보리야, 말한 바 선법이라는 것은 여래가 설하기를 선법이 아니고 곧바로 이름이 선법이 선법이니라, 그런 말이다. 그죠? 선법이란 수양을 하는 데 있어서 자기 자신과 남을 이롭게 하는 법으로서 흔히 오계와 십선을 말합니다. 오계 있잖아. 오계. 우리는 잘 알잖아요. 뭐. 오계는 자, 불살생, 불투도, 불사음한다, 불망어, 불음주입니다. 자, 첫, 오계는 첫째, 산 목숨을 함부로 죽이지 않는다. 불살생이다. 그죠? 둘째, 주지 않는 남의 물건을 함부로 훔치지 않는다. 불투도다. 이제. 셋째, 자기 남편, 자기 아내 외에 나 간음하지 않는다. 불사음이다. 그죠? 넷째, 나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불망어다. 그지? 다섯째, 술을 마시지 않는다. 불, 불음주입니다. 화엄경의 야마천궁에서, 야마천궁, 야마천궁에서 보살들이 행해야 하는 열 가지 행, 이, 이 십행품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열 가지 행을 갖다가 가, 가르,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아홉 번째 행이 한다 선법행인데, 십행, 십행 중에서 선법행이 아홉 번째 선법행이 있는데, 이것도 열 가지이기 때문에 십선이라 합니다. 이거 <laughs> 화엄경에 있잖아요. 선법행에 나오는 십선 한번 봅시다. 첫째, 일체 중생을 위해서 집이 된다. 일체 중생의 집이, 집이 되겠다 했잖아요. 일체 중생의 집이 되겠다. 두 번째, 일체 중생의 구호가 되겠다. 구호가 되겠다. 나는 항상 일체 중생을 구호하는 사람이 되겠죠. 일체 중생의 기회처가 되겠다. 하, 참 내가 얼마나 있잖아요. 또 넷째, 일체 중생의 존경스러운 인도자가, 인도자가 되겠다. 나는 항상 중생들을 이끌어가는 사람이 되겠다 이 말이야. 다섯째, 일체 중생의 스승이 되겠다. 나는 항상 선생이 되겠다 이 말이야. <laughs> 일, 여섯째, 일체 중생의 등불이 되겠다. 항상 이제 등불이 되고, 일곱째 한다. 일체 중생의 광명이 되겠다. 여덟째 한다. 일체 중생의 어리석음을, 어리석음을 갖다가 떠나게 하는 횃불이 되겠다. 횃불, 횃불입니다. 자, 아홉 번째, 일체 중생의 밝은 빛이 되리라. 열 번째, 진실, 진실행을 하리라. 이러한 행을 실천함으로써 열 가지 이제 십선을 갖다가 행함으로써 실천함으로써 점차 부처님을 닮아가고 진실해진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깨달음으로 가는 길에 길로 왔나 계정의 사막 있잖아요. 계정의 사막과 보시지계 인욕 정진 선정한다 반야 육바라밀을 실천, 실천행으로 삼기도 합니다. 우리 사막이라든가 뭐 육바라밀 실천하면 부처로 가겠지 언젠간 이제. 그러나 이러한 것을 갖다 선법의 기준으로 삼더라도 매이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무심으로 해야 합니다. 그것도 또 이게 또 뭐 선법 하나 선법 관계 또 선법 그 걸릴까 싶어서 또 싹 지워버립니다. 그죠? 자, 선악 시비를 가리는 데 있어서 어떠한 절대적인 기준이 없습니다. 우리 선악 시비를 갈 때 기준이 없어요. 뭐 여기서 우리는 틀리다 하지만 악이라 하지만 또 딴 데 가면 그게 또 선이 될 수도 있어. 여기서는, 여기서는 선이 될 수 있는 것이 저기에는 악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우리는 뭐 예를 들어서 있잖아요. 우리 기준으로 볼 때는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있잖아요. 뭐, 어, 그 좀 예 들기도 그렇다만도 우리 그 파리한테는 그게 있잖아. 좋은 그런 음식이 되지만 우리한테는 또 그게 있잖아. 나쁜 걸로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영원한 종기고 선이고 악이 없다 이 말씀입니다. 그지? 그러므로 선법을 닦는다는 분별의식과 상을 가지면 선법을 선법이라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선법을 닦는다는 분별의식이 있는 상태에서 또 이제 그걸 또 상을 가지고 선법을 닦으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단지 무심히 행할 때에 선법이라 할 수 있는 것이고 단지 그 이름을 선법이라 할 뿐입니다. 선법, 선법자, 여러 설비, 선법, 심형선법. 선법, 선법이라는 것은 이름이 선법이고 선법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그지? 참, 이거 오늘 이거 정심행선분 이거 참 그거 짧은 분인데 내용이 참 그래도 깨끗하고 참 좋습니다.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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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결론적으로는요. 예? 어상 이상을 한번 해버리면은, 상의 이상을 다 해버리면은 이게 좋고 나쁘고도 없고 맹 마찬가지 아닙니까?
아, 상, 어? 그래. 예, 아, 맞아, 맞습니다. 예, 예.
결론적으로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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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끝보죠. 다 됐습니다.
예.
예. 예.
상 없는 사람을 이름에서 부처렇게 했거든요. 맞습니다. 예. 자, 그러면 두 번째 시간에 금강경 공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건강반야바라밀. 예, 듣는다고 고생들 하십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